네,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스텔라 루멘인데요. 최근 들어서 갑작스럽게 급등 사태를 만들어냈던 스텔라 루멘이 지금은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면서 상단 구간에서 저항에 막혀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스텔라 루멘이 이번에 호재가 나오면서 가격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가파른 상승은 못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번 슈팅 이후에 주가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못 올라가고 있지만 스텔라 루멘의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돈 될 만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서는 공유드리고 있고, 특히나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에스오 관련된 코인으로 이번에 리플이 일본 에스비아이로부터 투자를 받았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같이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뭐 그러다 보니 이 관련된 코인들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알고랜드라거나 에이다라거나 이렇게 선발주자가 있고 후발주자가 있는 상황인데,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선발주자로 움직였죠, 리플이랑 같이. 그리고 지금은 후발주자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코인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들을 순서대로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모멘텀들이 지금 이번 한 번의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지지 구간을 깨지 않고 움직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그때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같이 대응을 해 나갈 필요가 있는데, 자, 아무래도 트럼프 정부 하에서 이러한 코인들이 지금 모멘텀 자체가 많이 변한 것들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리플이라고 볼 수 있고, 예전에 우리가 리또속 리또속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아이에스오 관련된 다른 코인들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었는데, 이제는 모멘텀이 변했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에서 급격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지금도 스텔라 루멘의 가격이 비싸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타점과 장기적인 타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데, 일단 단기적인 타점을 보시면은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온다라고 했을 때 기존의 고점 부근은 여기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또다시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 물론 이 구간을 뚫고 잠시나마 올라갈 수 있겠지만 그게 찰나의 순간처럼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뭐 팔백 원까지도 바라봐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백오십 원부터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야 되고, 만약에 이 구간을 뚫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치고 나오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여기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여기 칠백오십 원 구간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때는 팔 이유가 없는 건데, 만약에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라면 그때는 매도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을 깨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제가 잠시 후에 몰수 말씀을 드릴 건데, 결국에 해당 구간에서 좀 더 물량들을 모아가려는 흐름을 보여줄 거고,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전망으로는 올해 말까지 이 달러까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아직 트럼프 정부는 시작되지도 않았어요. 일월 이십이일부터 트럼프 정부가 출범이 될 건데, 이제 또 관련된 규제 완화 소식이라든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뭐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다른 코인들도 같이 급등을 만들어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이 잡아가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리지만 아무래도 실시간 대응 영역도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뭐 스텔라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에 대한 대응을 어느 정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올해 가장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 자, 이 코인은 기본적으로 세 배 이상은 또 올라가줄 것 같아가지고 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면서 같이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놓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십오 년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에 있고, 이게 터지면 정말 어디까지 터질지 모를 정도로 지금 어마어마한 매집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소 세 배 정도는 가뿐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종목 공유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동안 추천해왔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수위를 구월 십육일 매수가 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고, 수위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무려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십일일에 아직 백 원짜리에 있을 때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시월 십일일에 문자를 보냈던 내역을 보시면 도지코인을 백구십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일단은 일 차 매도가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매도 타이밍을 별도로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별도 안내라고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육백 원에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기 전까지는 일 차 매도가 때 팔았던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물량들은 계속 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플 역시 십일월 십삼일에 급등이 나올 때 이 종목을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가 올라가서 네 배 가까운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또석 리또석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플은 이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일단 안전장치로 이천 원에 매도를 한 다음에 이 차 매도가로 삼천칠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역 역시 제가 십일월 십삼일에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있는데, 자, 이번에도 이러한 종목들이 여러분들한테 추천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전략이 단기적으로 일부 물량들을 차익 실현을 해서 조정장을 대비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들을 들고 있으면서 나중에 크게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쯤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제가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략으로 매매를 하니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정말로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의 세력들의 매집 패턴들이 분명하게 있고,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최소 세 배 이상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런 종목들을 놓쳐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종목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반드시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뭐 소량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움직이는 것만 봐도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폭등을 하는지 한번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폭등하고 난 다음에 무리하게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그런 일 없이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불장이 왔을 때 그 종목이 폭등을 하는 것을 한번 겪어볼 수 있고, 그리고 최소한 수익을 확보해두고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확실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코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작전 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많은 분들이 매매하는 코인이고 그만큼 조막손으로 장난치를 칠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맛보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하고 그만큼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매달 이런 종목들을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의 수익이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